세워볼게. 어떻게 할 거야? 여자 혼자 칠 수 있나, 엄마가? 이렇게 한번 쳤는데 여기서 안 쳐버릴 테니까 또 혼자 못 치겠네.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혼자 갈 수도 있으니까.
저기 아까 끼웠지? 근데 이렇게 하니까 또 빠, 그니까.
하니까 다시 빠지는데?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느 쪽을 끼워야 되지? 한쪽을 끼우면 한쪽이 빠지네? 세워서 끼워야 되나? 일단 지금 하나, 한쪽을 연결한 다음에 세워봐, 세우고 있거든? 한, 하나에서 세우니까 좀 난데? 왠지 될 것 같아. 뭐가? 어, 된다. 그치, 세워져. 한 줄만이라도 세우고, 그 다음 세워. 이게 다 세울 순 없고, 한 줄, 한 줄이라도 끼니까 세워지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깨야지. 자, 와. 아, 이거를 빼니까 돼. 이걸 다 끼고 하니까 너무 땡땡해서 안 되더라고.
응.
이걸 빼니까 깨지.
응. 근데 또 이거 다 안 껴놓으면은 이따가 우리가 키가 안 닿아서 안 되니까.
위에, 위를 낄 수가 없으니까 위에만 끼고 옆에는 끼지 말아야 돼.
한 세 개만 껴놓고.
어. 옆에까지 끼니까 안 당겨져. 내가 혼자 치는 것도 오랜만에 치는데 안 치다 하니까 힘드네.
응.
어머, 이쁘다. 어머, 나한테 와. 아니야? <laughs> 어머, 내 옆에 서 있어.
그 위에 분들 장박분들이신데 안 들어오세요. 그래서 좀 여유롭게 지켜주셔도 될 것 같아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네.
저희가 열한 시 반부터 살짝 부재일 것 같아요. 평일에는 잠깐 어디 나갔다 온 게 있는데.
아, 네.
괜찮아. 이게 분위기 있다. 이- 거기에 매점이야?
어.
대박.
우와. 장작도 이렇게 돼 있네. 박스로 돼 있네.
어, 삼부자 장작. 나 이거 써봤어.
그래?
저기서 인제 캠핑타운에서 거기 삼부자 장작이었어.
응. 아우!
무겁지? 야, 근데 매점마저도 갬성한데?
어, 갬성 쩐다.
어. 여기는 갬성, 갬성 캠핑이네. 분위, 어?
근데 그럼 우리 캠, 우리 <laughs> 베이스 캠프만 갬성이면 뭐.
여기는 갬성이 아닌데 캠핑장이 갬성이네? 멋있다. 분위, 어머, 얘 열무? 열무가 사람을 따르네. 이거 봐, 나한테 온다 또? 이, 이거 봐봐. 얘가 딱 내 앞에 이렇게 오잖아, 지가.
화장실 엄청 깨끗하네? 그러니까 뭐 느낌이 되게 분위기가. 와, 샤워실도 진짜 깨끗한데? 깔끔하다. 그지?
엄마 얘 봐.
어머, 너 핥는 거야?
아니, 할진 않아.
아니, 나 이런 고양이 처음 봐. 이렇게 사람 잘 따르고. <laughs> 봐봐. 얘가 심심했나 봐.
엄청.
응.
대박이지.
응. 좀 앉았다 갈까? 한 오 분만?
응.
급한 일도 없는데. 열무랑 놀다 가. 아, 여기 앉아서 차 마셔도 좋겠다.
응. <laughs>
사람이 오니까 다 따라 따라와, 강아지처럼.
응. 대박이다.
응. 그지? 점심은 간단하게 부대찌개 포장해 온 걸로 텐트 치고 먹어야 되니까 음식을 하기는 그렇고, 오늘 또 그리고 우리가 또 미니멀이잖아.
부대찌개. 음.
이쁘게 가을 한상 밥 먹고
그리고 이거 커피도
포장 올 때 포장해 왔는데
요새 그냥 카페 가서 캔으로 포장해주는 거 보셨어요?
저는 몰랐는데 오늘 처음 알았대. <laughs> 나는 그 플라스틱 그 빨대 꽂아주는 그렇게만 되는 줄 알았는데 요새 이렇게 캔으로 주문한 걸 즉석에서 캔을 만들어주더라고.
응, 응, 응. 캔으로. 그니까. 거기서 이 캔을 딱 닫아주잖아.
그러니까 캔 기계가 있어가지고 어, 맛이 있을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한번 열어봐.
캔커피.
응.
진짜 캔커피다.
어, 캔커피 맛, 커피숍 와, 커피가 무슨 맥주 먹는 것 같아.
짠!
짠. 음, 맛있는데?
맛있다.
어.
와.
이렇게 하니까 향도 안 날아가고 훨씬 들고 다니기 좋네. 커피숍에서 사온 커피입니다. 맥주 아니에요? <laughs> 오면서 포장해온.
맛, 이거 먹어봐. 맛도 맛있다.
음, 맛있네.
아. 응. 아메.
캠핑 갈 때 이런 거 괜찮다. 포장, 맛있는 커피 포장해서 이렇게 먹는 거.
응. 그러니까.
음, 맛있다. 신선해. 이거 재밌어. 뭐 맥주 마시는 것 같아. 아니, 제가 얼-, 며칠 전에 유튜브를 봤는데 그 캠핑 하시는 분이 난로에다가 홈런볼을 구워 드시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홈런볼을 구워. 그분 하는 거 따라하는 거야.
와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굽더라고.
하나만 해도 되겠다. 됐다.
아니야, 조심해야 돼.
아.
<laughs> 맛있으면 또 아쉬워. 하나 가지고 이렇게 봐봐.
와.
이렇게 해서 이걸 난로에다 올리는 거야.
우와. 응.
난로에다 구우면 돼.
알지.
이거 구워보려고. 고구마 익었으면.
안 뜨거?
아니, 조심해서 하고 있어. 익었나? 봐봐. 보여?
안 보여. 오.
보여?
어.
완전 잘, 잘 익었지?
응.
난로 위에서. 겨울에 난로에다 뭐 구워 먹으면 잘 되더라고.
추워서 킨 게 아니라 <laughs> 구워 먹으려고 킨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홈런볼 아까 구워 먹으면 맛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그 준식이님 그 유, 캠핑 유튜버님 거 보고 나도 해보는 거야 지금. 그때 그분 이렇게 하더라고. 이거 바삭바삭 구워서 먹게.
응.
과자도 맛있을 것 같아. 홈런볼 이거 봐.
탔어?
아니, 탄 것보다는 뭔가 이 구운 느낌? 이거 봐, 이거 봐. 약간 <laughs> 아니, 그래도 노릇노릇 뭔가 구운 느낌이 나.
<laughs> 저건 탔네. 오, 대박.
맛있겠다.
어, 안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이고, 아이고.
뜨거울 것 같은데? 구웠잖아, 지금. 먹어볼까?
아, 어, 응.
뜨거? 뜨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 괜찮아. 음, 음. 바삭바삭해.
바삭바삭.
음, 음, 음.
확실히 구운 맛이 나는데? 맛있다. 가, 간식에다 고구마랑, 아마 고구마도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완전 잘 익었어. 이 난로가 참 유용하네. 어? 따뜻하기도 하고. 이렇게 간단한 거.
응, 응,
피자 같은 거 구워도 될 것 같아. 군만두도 잘 구워져.
맞아.
어, 먹어. 아, 맛있어. 니네 일단 큰 거 사와봤거든? 나와봐봐. 그럴까? 응. 아, 그렇게 하자. 어차피 넓으니까. 비닐이. 그러니까 우리가 완전하게 막 완벽한 그걸 우레탄창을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답답하지 않게 간단하게 할 수 있잖아.
응, 응, 어. 안녕 해줘.
괜찮지? 안녕. 지금 우리 둘이 잠깐 한 십 분, 오 분?
아유, 십 분, 아, 오, 삼 분.
삼 분 만에 지금 <laughs> 김장 비닐 가지고 우레탄창 <laughs> 만들었는데, 우레탕은 물론 아니지. 근데 비닐인데 안에서 밖이 잘 보이니까 너무 좋은데? 그리고 이거 비바돔이 워낙 이게 오픈이 뭐랄까 개방성이 좋잖아.
문이 많고,
이렇게 두 문을 다 개방해 놓으니까 너무 좋다. 근데 또 여기 문을 닫아도 우리 뒤에 또 여기 문이 여기 두 개가 문이거든 이게 다. 그 어, 출입구는 충분히 이걸로 돼.
그래서 우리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
문이 네 개가 있기 때문에 비바돔이 장점이다. 돈 몇천 원 안 들이고 따뜻해. 그리고 난로가 있어서 워낙 난로가 따뜻해서 이렇게 해도 충분히 괜찮아. 여기서 푹 이렇게 쉬, 쉬다 가자. 평일날 오니까 캠핑장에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정말 이 넓은 캠핑장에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밖에 없어.
주인도 외출했어요. <laughs> 우리한테 외출한다고 혹시 급한 일 있으면 전화 달라는데 전화할 일 없을 것 같고, 정말 이 넓은 캠핑장 혼자 쓰니까 너무 좋은데? 힐링 타임. 지금 딸내미는 동계올림픽 보고 <laughs> 그지? 여기 고양이들이 너무 예뻐. 제가 제일 끝에 내가 열무, 얘가 가운데가 배추.
응.
어머 어머 대박. 얘기 애들이 다 그런다.
응. 초코 냄새 날걸, 내 손에서.
어.
뛰어안 오신 거죠?
네네.
어때요? 좋아요?
아, 경사가 좀 있어가지고.
어, 근데 그 위에는 괜찮을 텐데.
예예예. 예. 무슨 뜻이죠?
네?
여울이가 무슨 뜻이에요?
우리 여, 아, 여울.
여울? 여울?
여기가 석탄리예요.
네.
돌석자의 여울 탄자.
이 동네 이름.
옛날에는 여울이었었나 봐, 이쪽에.
아, 여기가요?
예, 그래서 여울지예요.
아. 제가, 제가 배추라 그랬던 것 같아요.
예, 배추.
여, 여울. 아니, 너무 애들이 귀여워서. <laughs> 네.
예, 사람을 너무 잘 따라요. 개냥이들.
여기 완전히 그냥 장박 텐트도 예쁜 텐트들. 저거 다 되게 좋은 텐트들. 많네. 좋은, 좋은 위치도 엄청 좋다, 저기. 위치가 바로 여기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주변이 산이어가지고 여름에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 나뭇잎 푸르를 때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근데 우리도 겨울도 또 나름 맛, 재미가 있다. 어? 하늘도 오늘 파란 거 봐봐. 이거 봐봐.
저 우리 텐트 이쁘지?
보이나? 어, 그러네. 보이네. 하늘 색깔이 오늘 너무 예뻐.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하루 쉬니까 공기도 쐬고 좋은데? 아, 저희 텐트. 지금 여기 캠핑장 산책 중인데요. 저희 텐트 뭐 귀엽죠? <laughs> 그리고 이 텐트장이 무슨 숲속의 오두막인가? 약간 글램핑은 아닌데 약간 그런 게 있다 그래서 아무도 안 계시니까 한번 구경해보자. 어차피 이게 숲속의 오두막인 것 같은데? 아, 좋다. 왜냐면 저기 베란다가 있는데 베란다 가봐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안에 안 들어가지만.
와, 대박. 좋다. 이렇게 밖에 경치 보면서 여기서 밥 먹나 봐. 잘해, 잘해 돼 있네. 어, 여기, 여기도 저 투명 저기도 있는데, 아, 속이 다 보이네.
오.
아, 이게 실내에서 밖에 이렇게 우레탄 창이 다 돼 있어.
우와, 대박. 대박.
좋지 않아? 안에서 밖에, 밖에 경치 보면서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숲속 오두막인데 되게 프라이빗한데? 여기에 여기 구워 먹, 바, 뭐지? 고기 구워 먹는 바비큐 시설도 있어. 간단하게, <laughs> 간단하게 야채랑 오리랑 볶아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근데 점심도 간단하게 부대찌개 포장해서 먹었고, 저녁도 그래도 고기는 한 끼 먹어야 돼서 오리고기 오늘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고기 엄청 많네.
근데 또 먹으면 먹을 수 있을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까 손질한 야채, 감자랑 양파랑 마늘 넣고 볶아 소금 후추 해가지고 특별한 양념 없어도 어, 오리에서 기름이 나오니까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양념하면 고추장 양념하면 되거든?
응.
근데 일단 뭐
<laughs> 뭐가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응.
이렇게만 해도 하고 은근 익혀 있는데? 감자가 거의 구워, 튀김처럼 구워져가지고 되게 맛있어 보여.
응. 응.
여기다 이거에다 라면까지 해서 끓여서 같이 먹자.
먹어봐.
어. 응. 응. 간도 딱 맞아.
그러니까.
어.
여기 물 끓는 거 봐.
라면
짜잔.
저녁 준비.
라면이랑.
라면이랑 이 오리 로스구이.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응.
무쌈에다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응.
많은 반찬 필요 없어. 맛있는 거 한두 개만 있으면.
그치?
오늘 우리가 이번에 음식 너무 많이 해먹지 말자고 했잖아. 딱 좋아, 딱 좋아. 그지?
응.
먹고 다 치울 수 있는 정도.
맛있어?
응.
점점 이제 어두워지고 있어.
이제 밥 먹고 나가서 불멍하자.
응. 그래.
엄마 여기 산책하고 왔거든? 너 또 쉴 때? 입구 있잖아. 여기 들어온 입구에 그 숲속집.
썸네일 찍을까? <laughs> 잠깐만, 마마 딱 들어봐.
라면?
라면 팍 들어봐.
이렇게?
웃긴다.
어. 나가서 불멍하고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laughs> 불멍하니까 졸려?
따뜻해서 그런가?
온기 때문에 그런가? 그 편안하대. 원래 불멍하면 마음이 그 정신적으로. 그래서 내가
원래 불 보면 불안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불멍하면 이게 사람이 안정되고 뭔가 그렇대잖아. 그래서 졸린 거 아닐까? 집에 가야 되는데. 그래도 주변에 아무도 없으니까 편안하다. 어쨌든 우리 옆 텐트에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얼른 조용하긴 하지만. 오늘 아침에 일찍 와서 이렇게 하루 낮 캠핑도 엄마 좋은 것 같아. 여유로웠잖아, 그 낮에. 점심도 해먹고 저녁도 해먹고 이렇게 불멍까지 하고 집에 갈 수 있으니까. 집이 가까워서 그래. 가서 집에서 자고 일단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자고 가면 좋지만 출근해야 되니까 오늘 하루 이렇게 그래서 막 이러는 거야 지금?
응, 응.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바람이 우리가 느끼
조금 일도 이쪽으로.
바람이 살짝 있네. 이제 밤에 저희 불멍까지 하고 한 여덟 시, 일곱 시 반쯤 됐는데 이제 정리하고 가려고 짐 싸고 있습니다. 텐트 캠핑장 아무도 없고 저희, 저희만 있어가지고 지금 일곱 시 반인데 뭐 크게 무리 없이 정리하고 갈 것 같습니다.